이 형님 어디 갔노? 또 자나? 형님, 예? 아따, 나이 보면 잠이 없다는데 이 양반은 더 많아지노. 이래가 될 일이가 이 용궁에 권위가 없다, 권위가. 형님아, 일어나라 좀. 밥은 묵고 자나. <clears throat> 형님요, 요 앞에 비키니 풀파티 하던데 안 갈 끼가?
아, 비키니? 야, 시동 걸어.
아오, 영감지 아직 팔팔하네. 좀 일나서고마.
이 아니잖아. 늙은이 놀리고 그러면 못 써 임마. 노인을 공경해야지.
아, 해가 중천인데 장난합니까 형님? 요 사건 났는데 일 하나만 좀 봐주소.
아, 뭐야 또. 네가 좀 알아서 해. 그러라고 너 뽑은 거잖아. 나 피곤해.
노인 공경이 아니라 노인 공격하기 전에 좀 사람 얼굴 보고 얘기합시다. 예? 말을 하면 눈을 좀 쳐다봐야 될 거 아이가.
야, 무서워. 너 진짜 변했어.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사랑은 개뿔로 사랑이가 형님아.
야, 그래도 사람들 앞에선 아버지라고 좀 불러. 용왕이라 하든가.
아오, 오그라들게 또 뭔 소리 하노 또.
다 컸다고 이제 맘먹네 맘먹어. 에이, 이래서 털난 짐승은 거두지 말랬는데.
내가 머리 갖고 놀리지 말라 했죠 노친네야.
아, 야, 말이 너무 심하잖아.
아, 됐고 그 야들 광어들인데 동네 시끄러그러 쌈박질하고 좀 데리고 왔어요. 한 소리 하소고마.
아우, 냅둬. 귀찮게 좀 하지 말어.
와, 이 형님 나이 먹더만 와 이라노 진짜. 야들 자연산이니 양식이니 싸운데 고마 한 소리 하라니까. 자연산이든 양식이든 고마 바다에선 우리 한 식구 아닙니까?
하, 몰라. 그냥 싸우라 그래. 왜 이렇게 남의 일에 참견을 해.
와, 형님아, 바다의 왕이면 왕답게 이런 분쟁을 지혜롭게 해결해야 된다 아닙니까?
아, 몰라. 싸우다 말겠지. 잘 굴러가고 있잖아.
아, 형님 고마 발 좀 치아봐서 내 척추 다 뻗어지겠다 형님아. 야, 이 느자구 없는 거북 안 놓냐 이거. 너 진짜 뼈마리 다 후려분다. 시끄럽다 임마들아. 뭐 잘했다고 시부렁거리노.
그 뭐 땜시 싸웠다고?
자연산이니 양식이니 누가 잘나니 니가 잘나니 싸운단다 아닙니까? 내가 여기가 나와바리가 아니어부러 그런 것이지 너네 완도 앞바다에선 뼈도 못 추렸단께 알겠어? 그럼 잘나신 너그 바다에서 염병을 떨지 왜 남의 집 안방에 와가 헛짓거리를 하냐 이 말이야. 아이, 거시기 그 파도 좀 타다 보면 이래저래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여? 와서 내가 대강호님께서 동해 용궁의 권위를 좀 세워주겠다는디. 응? 권위 좋아하네. 남의 동네 와서 개아리 치다가 니 때문에 내까지 이게 뭐고 임마.
잉, 전라도 용궁이 아직도 있어?
아, 완도 앞바다 용궁이라 하면 풍부한 자원, 어장, 이 전세계적으로 자랑거리여.
만부가 일단 아들 좀 일라 세워라. 그러다 쥐포 되겠어.
학시 등딱지 다 벗겨불라 진짜. 완마 이 동네는 일하고 떵떵거리면서 잘 살 수 있는 갑지. 아주 천박하기 그지없구만. 마, 이 새끼야, 말 조심 안하. 니 오늘 산산조각 나왔고 해양 생태계 도움 한번 돼볼래? 아따, 무슨 어디 말미잘이 짓소. 됐고 나는 이런 저급한 동네 볼일 없은 게 수고들 하쇼. 어휴.
아이, 잘가. 너네 용왕한테 안부 전해줘.
아, 그러고 나 오늘 처맞고 짓밟히고 이런 거 다 손해배상 청구할 거니까 그렇게들 하쇼. 도저히 화딱지가 개딱지라서 나는 그냥은 못 넘어가겠구만. 이게 자꾸 뚫리는 아가미라고 시부렁대지 말고 고마 가라. 좋게 좋게 좀 가라.
에이, 너 그러다 집에 못 가. 조용히 하고 얼른 가. 나 물회 안 땡겨 오늘은.
What the? 와 이래 노이즈가 많노? 용왕님 런치는 이 탓이십니까?
에이, 몰라. 쟤들 무서워. 계속 싸워.
What the? 마 거북이 뭔 일이고?
돌았나 이게 이빨 다 뽑힐래. 임마 말투는 들어도 들어도 적응이 안 되네.
What the? 까불락거리네. 뭔 일이고? 뭔 덕치들 여와가 talking about 하노?
학시 저건 또 뭐여. 세수대야 어마어마한 거 봐라. 환장하겠다. 이 동네는 비주얼 살벌하네 진짜.
아니 행님, 내 이제 말하기도 지친다. 남의 동네 와서 개아리 트는데 가만 보고 있습니까?
학시 근본도 없는 양식광어가 배떼지는 얼룩덜룩한 것이 까불락 거리니께 내가 한방 줄라고 했어. 와, 뭔 일 있단가.
What the? 그게 뭔 말이고? 마 거북이 explain 좀 해봐라 임마.
별거 아니고 저그끼리 양식이니 자연산이니 쌈박질 해갖고 여와가 행님한테 아들 좀 봐달라 했는데 몰라, 그냥 보내란다 빨리.
What the? 자연산? 와, 니 오리지널 lecturer 와두가. 이야, 이거는 long time no신데.
학시 이제 좀 뭘 좀 아는 사람이 보이는구먼.
배떼지 시먹은 게 오리지널 lecturer 맞네. 이야, 이거 완전히 oh my 카미사마네.
아니 행님, 상어 행님, 행님까지 입마 보고 그러면 왜요?
Hey brother, 암만 그래도 여내 트란이 혈통이 있다 임마.
암만 그래도 그렇지 같은 식구끼리 편을 들어야죠 형님.
What the? 임마 발이 속여도 내가 언제 니 편 안 들었나? 그냥 혈통 있는 왕 오랜만에 본다 이거지 마.
남의 동네 와가 개지렁이 빨아먹고 있는데 그럼 내가 그걸 가만 놔둡니까? 예?
What the? 그 뭐 개지렁이가 다 니 기가 어? 좀에 놈 말하면 되지. 장하는 예전부터 욕심이 좀 많대. 어디 잡종 양식 놈 아이랄까봐 진짜.
아, 그래도 우리 동네 동생인데 말 좀 가려서 해라.
What the? 니도 잡종이라 갖고 so angry 하나?
이게 돌았나? 아우 말투 진짜 적응 안 되네.
하, 이 woman 태평양 오션이 태생이라서 이 유학파의 말투를 숨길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오케이, stupid.
옌병을 한다 진짜. 저번에 참치 몇 마리 왔을 때 찍소리도 뭐 하더만.
What the? 니가 대화해봤어? 봤냐고? 걔들은 대서양식 유럽 영어라고 내랑 좀 안 맞는 거야.
아주 잘 봤다. 결국에는 번역기 돌리더만. 저런 게 내랑 같이 보안가이란 게 내 쪽이 팔리가 진짜.
What the? 그 용왕님, 이참에 아주 양식놈들은 뿌리를 뽑으시다. 예? 대화가 아주 low quality라서 나 못 참았겠네 진짜. 아우.
뭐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What the? 애초에 우리 PC police가 돌아다니는 이유가 뭡니까? 예? 그 양식놈들 라미 마냥 자꾸 티나 올리버 받아주니까 홀리 스튜디오 용궁지에서 다 망가뜨리고 어? 죄다 사버리 잡아서 어디 가두리 합시다 처박든가 홍주리모를 만들든가 해야 돼.
임마 돌갱이네 진짜. 마 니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고. 어디 탯줄 잡았다고 니 세상이가. 양식들도 다 하나의 생명이고 니랑 똑같은 어?
What the? 내랑 똑같다고? 봐, 우리 샤크들은 양식 따윈 없어. 이 출신도 모르는 잡종 등딱지야.
행님들 고마워서 이제 임마 가면 다 끝날 일 아닙니까? 그 말들 되게 서운하게 하네. 와 그래요? 아니 그 뭐 나 이제 갈 건디 이 짝으로 나가면 되지. 그 초면인데 고맙단께. 어른 남자가 내 편 들어준 게 처음이라 갖고. 마 가긴 어딜 가노? 니 때문에 시작된 건데.
What the? 내가 왜 아니 hurry up get out 해라. 어른들 토크하는데 낀기가 있지 말고 하는 길에 이거 차비해라. 브라더가 주는 거는 받는 거다.
아유 고맙습니다. 복 받으쇼잉. 그래. 야 조심히 가라. 그 다음부터는 얼씬도 하지 말고. 학시 아니 잘 지내고. 아까 그 뭐 같은 광어끼리 말이 좀 심했지. 미안하다잉. 아니다. 그 말 맞다. 나 뭐 처음 보는데 그럴 수도 있지. 그 다음에 완도 올 일 있으면 전화해. 내가 밥 한 끼 사줄란 게. 그래 알았다. 조심히 가라. 마 끄지라.
What the? 니 지금 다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
뭐 니도 같이 끄지든가. 잡종이랑 대화해가 많이 불편치.
What the? 이마치 그 베리베리 세네. 와 이래 속이 타이타모. 니 거북이 맞나? 등딱지는 사망에 니 자라 아니가 우리 이제 와서 생긴 거 뭐이 자라갔네.
마, 니 잡종 등딱지란 거 사과해라. 뒤지기 싫으면.
What the? 내가 틀린 말했나? 니 어디 길바닥에 부러진 알맹이에서 태어난 뭐 용왕님이 구두좀 말고?
고마 씨부리고 말로 할 때 사과해라 진짜.
뭐 겁나 겁나 원펀치 치든가. Are you scary?
니 진짜 동생들 앞에서 개망신함 당해볼래?
What the? 개망신? 니같이 잡종놈이 영국에 있는 게 영국 망신이야. It's a disgrace.
니 미리 치과 예약해라. 초식동물로 만들어줄라니까 평생 미역만 처물어.
What the? 그거는 니같이 대머리인 인간들이 많이 모야지. 안 그러?
마 샥스핀 안 무본지 오래됐네. 마 그 불 좀 올려라.
What the? 이런 몰상식한 자식 잡종다운 소리만 지껄이네. Shit.
아들 앞에서 고마 씨부리고 다이다이 깨자고 그냥.
Hey, 그러면 니가 먼저 퍼스트 펀치 선빵 날리라니까.
니 한 대 쳐맞고 내 고소하려는 거 모를 줄 아나. 뒤로 따라 나온나 그냥.
와, 졸이나? 졸이면 졸이나 하는가?
하, 됐다. 고마하자. 나이 먹고 쪽팔리 그러.
뭐야, 왜 안 싸워? 빨리 싸워 싸워라. 빨리 싸워 싸워라.
아 행님까지 그럼 우짭니까 진짜. 오.
아주 둘 다 뼈 부러질 때까지 뒤지게 싸워불어. 그래야 정신 차리지.
진짜 저게 용왕 맞나? 싸우는 걸 부추기고 있노.
니들이 허구한 날 징징대면서 서로 물고 뜯고 끼룩끼룩대는데 끝장 봐 오늘.
아 행님아, 그리고 막말로 나도 양식이 아닌데 괜히 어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하고 댕기갖고 이런 취급 받는다 아닙니까?
이거 봐. 결국 너도 마음속에선 양식이랑 자연산 가르고 있었잖아.
아이 그런 게 아니라.
What the? 지는 저스티스인 척하더니 no way.
둘이 싸울겨 말겨. 언제 싸워. 나 씻어야 돼.
그리고 애초에 상어놈도 우리 동네 출신 아니다 아닙니까? 마 니는 그물에 걸려갖고 허파티 빚에는 거 구해놨더만 옛날에는 행님 행님 하면서 잘 따르더만 와 이래 변했노?
What the? 내가 살던 동네는 행님 동생 그런 거 없어. All of a friend, right?
영어 좀 고마써라. 어디 초등학생 같은 수준으로 자꾸 씨부리노.
What the? 나처럼 유창하게 말할 수 있으면 어디 나오라 그래. 촌동네에서 인물한 줄 알아야지.
니는 내가 와이프만 아니었어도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 아나?
Oh, holy shit. 이제 와이프까지 파는 거야. 정말 정의로운 촌 혼자다 하더니 속이 아주 비좋구만.
마 니는 우째 그래 말을 얄밉게 처하노. 밉상 학교 댕기나.
Hey, hey, hey. 나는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you가 왜 귀찮게 구는 거라고.
아무튼가 와이프가 쌈박질 한만 더 하면 지기뿐다 참는다 알겠나?
쫄 졸 아유 졸 헤유 아유 졸.
마, 진짜 마지막 경고다. 하지마라.
대머리 잘하는 파이답이도 작고 어떻게 결혼했냐. Holy holy shit.
마, 하지마라 했지?
이 때문에 눈이 부셔서 눈을 못 뜨겠잖아. 밤에만 다녀 이 대머리야.
마, 내가 진짜 참을라 했는데 한마디만 할게. 니도 똑같이 가족도 없이 동네에 굴러온 처지에 뭘 시부리노? 니는 게다가 생긴 와꾸바리는 사납게 생기하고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고 니 주변에 아들 괴롭히고 댕기는 거 그거 외로워서 그러는 자격진심이다 아나?
What the hey, 이빨 꽉 깨물어.
별빛도 불어와 찬란한 빛, 용궁에서 펼쳐질 이야기, 끝없는 모험이 우릴 기다려.